어? 이상하네. 눈치채셨나요? 이상한 점? 대칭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같은 방향으로 만들어 버렸네요. 다시 작업해야 될 것 같아요. 눈의 위치가 반대쪽으로 와야 합니다. 그래야 포개었을 때 같은 위치에 눈이 있게 되거든요. 지금은 반대가 됐죠? 반대가 됐죠?
이렇게 되어야 대칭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이해되시나요? 한쪽 면에만 지느러미들을 연결해 주어야 연결했을 때 한 마리의 물고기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지느러미 있는 쪽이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지 않나요? 제가 볼 때는 뭔가 다른 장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buttonhole stitch를 넣어주려고 합니다. 색상은 약간 오렌지빛을 띠는 린넨사로 준비를 했고요. 지금 꼬여져 있는데 이게 한 줄인데 이거를 풀어서 이렇게 한 가닥만 사용해서 buttonhole stitch로 장식을 해줘 볼까 합니다. 그럼 함께 마지막까지 달려가 보실까요?
진석기님처럼 따라해봤습니다. 그럼 물고기 동전지갑 키걸이 만들기 여기까지예요. 우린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